저는 결혼한 지 3년 만에 남편과 시댁 식구들의 추악한 민낯을 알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이혼하고 혼자 살게 되었네요. 결혼부터 이혼까지 이 자리에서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뻔한 이야기들은 전부 걷어내고 중요한 본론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2살 위로 친오빠가 하나 있고 저희 부모님 두 분은 모두 공인중개사를 하고 계세요. 처음엔 아빠 혼자 하시다가 제가 중학교 들어갔을 때부터 엄마도 공부를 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더니 덜컥 사무실을 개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저희 식구들은 자연스럽게 재테크나 저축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고 오빠랑 제가 대학 졸업하고 사회생활 시작하면서부터 월급 관리도 부모님이 대신해 주셨어요. 그렇게 모은 돈으로 부모님이 추천하는 아파트에 투자하게 하셨는데 처음엔 저희 오빠 먼저 오래된 낡은 주공아파트를 싸게 매입해서 월세를 돌리게 하시더라고요. 그거 월세 받아봐야 얼마나 하겠나 싶어서 저는 별 관심이 없었지만 몇 년 후에 재건축이 결정되면서 천지가 개벽해버렸습니다. 처음엔 오빠가 1억 조금 넘게 주고 산 낡은 아파트였는데 재건축 완공이 되었을 때는 6억 정도 했었고 작년에 10억까지도 갔었는데 지금은 다시 내려서 6, 7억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 오빠가 장가는 가지 않았고 부모님 댁에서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집은 전세 주고 있지만 언젠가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게 되면 신혼생활 시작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죠. 반면에 저는 4년 전에 부모님 권유로 별 생각 없이 넣었던 주택청약에 당첨되었어요. 청약을 넣으라고 했던 건 부모님이지만 그 뒤로 전부 제 돈으로 중도금 이자에 잔금까지 치르고 올해 초 완공되어 남편과 함께 새 집에 들어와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가 어딘지 딱 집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서울에서 가까운 경기도권이고 부모님 덕분에 내 집 장만 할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죠. 월급 모아서는 평생 걸려도 집을 살까 말까 했을 텐데 오빠나 저나 20대 사회초년생 때부터 부모님이 돈 관리를 해주신 덕분에 평생 내 집 걱정은 없이 살 수 있게 되었네요. 원래 어른들 말씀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는데 평생 부모님에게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살고 있어요. 지금이야 작년 말에 비해서 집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내 집 하나 있는 게 심적으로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남편이랑 3년 전에 결혼했을 때 2년 뒤면 완공인 이 집에 들어오기 위해서 전세를 2년 동안 살았었어요. 그때는 어차피 들어가서 살 집이 있으니 옵션 다 있는 작은 오피스텔을 하나 얻어서 살았습니다. 둘이 살기엔 좀 좁고 오피스텔이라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 어차피 조금만 참으면 제 집에 들어가서 살 수 있으니 견딜만 했습니다.
2년 계약 기간 끝나자마자 새 집으로 들어왔고 아파트 잔금 치를 때 남편이랑 같이 대출받아서 공동명의로 할까 싶었지만 그 소식을 들은 저희 부모님께서 차라리 돈이 부족하면 본인들이 빌려줄 테니까 아직은 남편과 공동명의를 하지 말라셨어요. 결국 친정 부모님 말 듣고 제가 은행 대출받고 제 명의로 등기치고 진행하게 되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역시 부모님 말씀이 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야 제 집을 지킬 수 있게 되어 좋았는데 남편 입장에서는 저나 저희 부모님에게 서운한 마음을 감추질 못하더라고요.
내 명의도 없는데 내가 뭐하러 비싼 돈 들여서 혼수를 해가는데?
라고 하면서 혼수조차 하기 싫다고 거부했고 결국 살림살이까지 제 돈으로 얼추 맞추고 새집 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래도 방금 완공된 새 집이고 세탁기며 냉장고며 세간살이를 전부 좋은 것들로만 하고 싶었지만 남편이 본인 돈은 쓰기 싫다 하고 친정 부모님조차 그런 건 중요한 거 아니니까 돈 아끼라고 말씀하셔서 정말 적당한 가성비 제품들로 혼수를 맞췄습니다. 사실 남편과 저희 시댁이 경제적인 여유가 많지 않다는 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요. 결혼하고 나서 수입 관리는 전부 제가 맡아서 하고 있었지만 결혼 전에 서로 각자 살며 모은 돈은 공개하지 않고 따로 관리했었거든요. 당연히 저는 새 집 사는데 모은 돈 대부분을 다 써버렸지만 남편은 대체 뭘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어 보였어요. 어쨌든 제 쪽에서 신혼집을 해가는 거나 마찬가지니 남편이 안 하면 시댁에서라도 도움을 받아 혼수를 맞췄으면 싶었는데 전혀 그럴 생각 없는 것 같으니 어쩔 수 없더라고요. 저는 저대로 공동명의 못해주는 것에 대한 미안함도 있었고 같이 살면서 함께 버는 돈으로 대출 갚으며 살아야 하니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죠. 아무튼 지금 이 집으로 이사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집들이를 하기 위해 시부모와 시누네 식구들을 저희 집으로 초대한 적이 있었습니다. 남편에게는 2살 위로 누나가 하나 있었는데 유치원 다니는 아들 하나 3살 딸 하나 낳고 전업주부 생활을 하더라고요. 아무튼 신축 아파트라서 이것저것 새로운 기능도 많았고 저희 집 구조가 생각보다 잘 빠져서 시댁 식구들 모두 집이 좋다고 칭찬이 자자하셨죠. 아파트 지상에 주차장이 없고 차가 안 다니기 때문에 특히 아이 키우기에 그만이었고 조경이나 놀이터 시설 역시 잘 되어 있으니 시누가 군침을 흘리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집들이를 마치고 며칠 뒤에 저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시모가 갑자기 전화를 하시더니 지금 우리가 집에 들어올 때 대출을 얼마나 받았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집을 처음 분양받았을 때 확장이랑 옵션비 등을 포함하니 4억이 살짝 넘는 금액이었는데 제가 모아둔 돈을 대부분 집어넣고 대출은 1억 8천 정도 받았어요. 남편이랑 맞벌이하며 열심히 모아서 나머지 돈까지 다 갚고 나면 그때 공동명의를 할 생각이었는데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자기들이 5천만 원 정도 보태줄 테니까 남편이랑 공동명의를 하라더군요.
순간 5천만 원이라는 큰돈에 혹하긴 했지만 저는 아직도 이 집은 제 힘으로 장만한 내 집이라는 생각이 더 큽니다. 지금 그 돈 받고 공동명의 해주고 싶지 않았고 차라리 그런 여윳돈이 있었으면 저희가 이사 들어올 때 혼수나 좀 보태주시지 그땐 아무 말 안 하시다가 이제 와서 왜 저러시나 싶은 생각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나이가 이제 적지 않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대충 아는데 저희 친정부모님이 아직은 공동명의 하지 말라는 이유도 그리고 시부모님이 5천만 원 줄 테니까 공동명의로 하자는 이유도 전부 그 속뜻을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괜히 해줬다가 혹시 곤란한 상황이 될까봐 시모가 하는 말을 극구 거절했습니다.
내가 그 집을 달라고 했니? 아니면 모시고 살라는 말을 할까봐 그래. 우리 그런 사람 아니야. 그냥 너희가 대출 갚고 살기 힘들까봐 도와주려는 거지.
저는 시모에게 말씀은 감사하지만 남은 대출은 저희 힘으로도 충분히 갚을 수 있으니까 도움 안 주셔도 된다고 거절했어요. 그러고 나니 이번에는 그동안 참아왔던 남편이 폭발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결혼하고 3년째인데 자꾸 니 거 내 거 갈라서 생각할 거야? 당연히 대출도 같이 갚고 사는데 이제는 그 집에 공동 명의를 해줘야 하는 거잖아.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손해 안 보고 살려고 그래?
남편이 제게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을 한 건 처음이라 뭔가 쎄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시모는 물론이고 남편까지 이러는 건 뭔가 이유가 있다 생각해서 그때부터 월급 관리 서로 따로 하고 아파트 대출금도 저 혼자 갚으면서 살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시댁에서 몇 번 더 공동명의 하자는 제안이 오긴 했지만 전부 거절했고 하도 대출금 때문에 말이 많아서 저희 친정부모님에게 시댁에서 이런 소리를 자꾸 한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며칠 후에 친정아빠가 은행에 가서 우리 집 남은 대출금을 한 번에 전부 정리해 주셨어요.
앞으로 너희 시댁에서 무슨 소리를 하든 돈 보태줄 필요 없다고 딱 잘라서 거절해라.
그 이후로 지금까지 몇 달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조용히 살았었고 입주하고 초반에 엄청나게 올랐던 아파트값도 이제는 다시 분양가와 크게 차이 안 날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대출금을 친정에서 다 갚아준 뒤로는 더 이상 시댁에서 공동명의 이야기는 안 하셨지만 이번엔 왜 빨리 아이를 안 낳냐고 제 얼굴만 보면 닥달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좋은 엄마가 될 자신이 아직은 없고 남편도 세상 게으른 사람이라서 퇴근하면 집안일에 손 하나 까딱하려 들지 않아요. 더군다나 한참 일하고 승진해야 하는데 이 타이밍에 아이 낳고 2년 동안 쉬고 오면 그 이후에 회사 생활을 이어가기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 남편이 가사일이나 육아일을 도와줄 것 같지도 않은데 괜히 애 낳으면 저 혼자 너무 힘들어질까봐 무서워서 못 낳는 것도 있습니다. 남편이랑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 중 하나도 제가 아이를 잘 키울 자신도 없었는데 남편은 완전 애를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이 남자랑 결혼하면 아이 없이 둘이 살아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
지금까지 별 문제 없이 3년 살았고 앞으로도 아이 때문에 후회하진 않을 것 같아서 시모가 뭐라 하던 말던 지금 당장은 계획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제 얼굴 볼 때마다 네 시누를 보라면서 일찍 결혼해서 일찍 애 낳으니까 힘든 거 다 끝나고 아이들 재롱 보며 살지 않냐고 하시는데 솔직히 애 둘 키우면서 힘들게 살고 있는 시누를 보면 전혀 부럽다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지금 안 낳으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거라면서 겁주는 말을 하기도 했지만 어차피 그런 것 또한 제가 선택한 일이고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제가 후회하면 되잖아요. 아무튼 저희 시모에게는 시집간 시누가 아이 둘 낳고 사는 것이 큰 자랑이자 자부심이었고 동시에 저를 공격하는 수단이었어요. 시누는 첫째를 낳자마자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고 있었는데 둘째까지 낳고는 아예 재취업을 포기하고 살림만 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매부가 직업이 좋고 돈을 많이 벌고 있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중식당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월급은 350 정도 받지만 하루에 12시간씩 일주일에 6일씩 일을 하며 힘들게 버는 돈이에요. 그렇게 외벌이로 번 돈은 자식들 둘 키우는 생활비로 다 녹아버리고 시누네는 결혼한 지 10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 아파트는커녕 단칸방 하나조차 마련 못하고 계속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그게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건지는 몰라도 제가 볼 때는 전혀 부럽지 않더라고요. 돈도 거의 못 모으고 방 2개 있는 집에 아이들 둘과 함께 살면서 푼돈에도 아등바등 벌벌 떠는 시누를 보고 있으면 요즘 많은 젊은 사람들이 왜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지 알만했습니다. 저희 상황은 집이라도 있어서 시누네보다는 조금 낫지만 만약 제가 아이 낳고 집에서 살림하고 남편 버는 돈으로만 생활한다고 생각하면 여유라곤 하나도 없이 허리띠 졸라매고 살아야 하는데 솔직히 그러고 싶진 않았어요. 시모가 빨리 낳으라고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못 들은 척 흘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퇴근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시모가 갑자기 다정한 목소리로 전화를 하더니 아직 저녁 안 먹었으면 시댁에 들러서 같이 밥이나 먹고 가라셨어요. 우리 시어머니가 이유 없이 저럴 분이 아니신데 또 무슨 꿍꿍이가 있구나 싶었죠. 나한테 돈 빌려달라고 하려나 대체 무슨 일로 그러는 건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시댁으로 들어갔는데 이미 저희 남편도 와 있었고 시누까지 같이 있더라고요. 진짜 오늘 날 잡고 심각한 이야기를 하려는 건가 보다 생각하며 차려놓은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저녁 식사를 대충 마쳤어요. 밥상 다 치우고 다 같이 둘러앉아서 과일을 먹고 있었는데 그때 시모가 본격적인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대출도 비싼데 정작 아파트 값은 내리지도 않더라. 너는 진작에 사돈 어른 말씀 듣고 집 사놓길 잘한 거야.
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마음에도 없는 이야기를 하는 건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모가 제 손을 붙들면서
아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너네는 어차피 당장 애 낳을 생각도 없다면서? 그럼 어차피 그런 넓은 집이 당장 필요한 것도 아니잖니? 그때 보니까 단지 안에 어린이집도 있고 애 키우기 좋을 것 같은데 희진이네 둘째가 초등학교 갈 때까지만 너네가 집 빌려주면 안 될까?
저보고 제 집을 시누한테 빌려주란 소리를 하더라고요. 시누가 집에서 애둘 키우다 보니 나가서 일도 맘대로 못하고 생활 자체가 너무 힘들다면서 만약 저희가 아파트를 빌려주면 단지 안에 있는 어린이집에 안심하고 애들을 맡기고 나가서 맞벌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솔직히 맞벌이는 지금도 시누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일할 마음이 없는 게 문제 아닌가요? 꼭 단지에 어린이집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유치원 초등학교가 있어야만 맞벌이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게다가 이제 겨우 시누네 둘째가 3살인데 초등학교 들어가려면 최소 4년은 제 집에서 살겠다는 거고 그 대가로 저희한테 줄 수 있다는 돈은 시누가 지금 갖고 있는 전세보증금 1억에 시부모가 5천을 더 지원해 줄 수 있답니다. 그 돈 받고 우리는 나가서 전세 구해서 살다가 몇 년 뒤에 제 집으로 돌아올 때는 다시 그 돈을 갚아야 하는 거죠. 새 집이고 첫 내 집이라 애지중지 아끼고 보살펴가며 살고 있었는데 아이들 손에 집을 맡겨놓으면 바닥이고 벽이고 멀쩡히 나만 하는 게 있겠습니까? 남한테 전세 줄 생각 없어서 시스템 에어컨이랑 다른 옵션이란 옵션도 집 분양받을 때 전부 넣었단 말이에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조건이었고 내가 왜 멀쩡한 내 집 놔두고 다른 곳에서 전세 살아야 하냐고 따졌습니다. 1억 5천 가지고 요즘 아파트는커녕 깔끔한 빌라를 찾기도 어려운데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제가 단칼에 거절하자 옆에서 듣고 있던 시누는 금방이라도 눈물을 터뜨릴 것처럼 울상이 되어버렸고 시모는 가족끼리 그런 양보도 못해주냐며 어차피 집 명의를 달라는 것도 아니고 1억 5천에 전세 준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냐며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어머니, 아무리 말씀하셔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이야기 하실 거라면 따로 불러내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단호하게 말을 끊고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시누는 기다렸다는 듯 눈물까지 펑펑 흘리고 시모는 어쩜 너는 사람이 그리 매정하냐면서 너가 애가 없으니 애 있는 사람 심정을 헤아려 주지 못한다고 결국 제가 문제라 하시네요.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건 무리라고 손사래를 치며 시댁을 빠져나왔는데 저를 따라서 신발도 제대로 안 신고 뛰어나온 남편이 다짜고짜 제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야, 너는 진짜 우리 식구들을 가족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 거냐? 세상에 돈이면 다인 줄 알아? 우리 누나가 애들 키우면서 얼마나 힘들어하는데 너가 그 정도 양보도 못 해줘? 우리 집에서 공동명의 해달라고 하니까 남은 대출금도 다 갚아버리고. 진짜 사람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지금 당장 제가 사는 이 집을 전세로 내놓아도 3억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제게 집을 비워달라고 할 거라면 최소 시세에 맞춰서 그 정도 돈은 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저도 나가서 다른 집 구해서 살던지 하죠. 만일 시누가 애 데리고 들어와서 살면서 우리 집 망가뜨리고 나가기라도 하면 나중에 물어주기나 할까요? 저도 더는 못 참고 남편에게 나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만 보면 당신네 식구들이 나한테 불만이 참 많은 것 같은데 그럴 바엔 이혼하고 너희 식구들끼리 서로 도우며 오순도순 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홧김에 해버린 말이지만 어느 정도는 진심도 있었어요. 남편은 제 말에 정색하면서 지금 자기랑 이혼하겠다고 하는 거냐 되물었고 저도 질세라 이젠 이혼해도 아무 상관없다고 대답했어요. 한참 아무 말 없이 서있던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이혼하면 재산 분할은 반반씩 해야 하는 거 알고 있지?
라고 하더군요. 남편과 제가 최근 들어서는 돈 관리도 따로 하고 있고 지금 살고 있는 제 명의의 집은 결혼 전에 분양받아서 들어온 건데 분할하고 자시고 할 게 어디 있습니까?
당신이 나한테 10,000원짜리 한 장 보태준 거 있어? 혼수도 하기 싫다고 해서 전부 내 돈으로 했잖아. 그냥 우리 집에서 당신 몸뚱이만 빠져나가면 끝인 것 같은데.
남편은 이사 오기 전 2년 동안 월급을 저한테 다 맡기고 있었으니까 본인 몫의 재산은 나눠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더라고요. 그 돈은 생활비 쓸 것만 빼고 은행에 그대로 넣어두고 있었습니다. 적금 통장 하나와 비상금 통장 하나 따로 만들어서 관리하는 중이었는데 당장 집에 오자마자 남편 몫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남편 통장에 넣어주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분위기 파악을 못했는지 겨우 이거 받고 못 나가겠다며 방방 뛰었고 그러거나 말거나 일단 내 집에서 짐부터 들고 나가라고 쫓아내버렸죠. 그 이후 한동안 남편이 시모와 시누까지 데리고 변호사 사무실도 찾아다니고 어떻게든 저한테 집을 뺏어내기 위해 알아보러 다닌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이 집에 남편 몫이 대체 어디 있습니까? 계약도 제 돈으로 제 명의로 했고 중도금과 잔금도 제 돈으로 냈고 심지어 남은 대출까지 전부 저희 부모님이 해결해 주셨잖아요. 남편은 저희 집 신발장 문짝 하나도 떼어갈 권리가 없습니다. 여기저기 변호사 사무실 돌아다녀봐도 남편이 아무것도 얻어내지 못한다는 결론에 이르자 다시 저한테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니 이혼 이야기는 없던 일로 하자더라고요. 제가 미쳤습니까? 이제 와서 다시 그 사과를 받아주게?
나도 집 하나 있다고 유세 떠는 며느리 소리 듣기도 싫고 너네 식구들 염치 없는 부탁을 매번 거절하는 것도 싫어. 이미 당신 몫은 다 갈라서 줬으니까 그냥 도장 찍고 끝내.
여기서 합의를 해도 좋고 소송으로 가던 어떻게 하던 원하는 대로 맘대로 해보라고 했어요. 더 이상 나한테 10원짜리 한 장이라도 뺏어갈 수 있으면 법대로 하라고 했더니 결국 며칠 못 가서 남편도 서류에 도장 찍고 이혼 절차 마무리하게 되었네요.
남편을 집에서 쫓아낸 건 11월 말이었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은 건 12월 중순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 내보내고 휑해진 집에서 혼자 어떻게 사나 걱정했는데 오히려 짐 다 빼고 나니 집이 훨씬 더 넓어져서 좋더라고요. 밥 해줘야 하는 사람도 없고 집 어지르는 사람도 없고 퇴근하면 저 혼자 맛있는 저녁 먹고 아파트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산책을 즐깁니다. 지금까지 3년 동안 왜 저런 인간 비위를 맞추고 눈치 보느라 피곤하게 살았는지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집도 절도 없는 남편은 이혼하고 다시 시댁으로 기어들어갔고 시누 역시 아직도 일자리 안 구하고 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하기 싫으면 돈 없다고 징징거리지나 말던가. 지금까지 안 하던 일을 새 아파트에 이사 온다고 해서 하겠습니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결혼해보니 결혼의 환상 같은 것도 다 사라졌고 저는 아이 낳을 생각도 별로 없어서 그냥 혼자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